안녕하십니까. 69기 신입생 여러분. 우리 대학 총동창회장 25기 김기동입니다. 여러분들의 우리 대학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우리 대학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만들어가 주세요. 2만 3천여 동문들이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목포 해양대학교 화이팅! 69기 화이팅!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69기 후배님 여러분. 저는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 65기 이수경입니다. 저는 3일 뒤 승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온 이유는 69기 후배님 여러분들의 저희 대학 입학을 축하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국립목포해양대학교 화이팅! 69기 화이팅!
69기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14기 강대기 선장입니다. 40여 년의 승선 생활을 마치고 대한해운에서 정년퇴직했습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41기 통신학과 졸업생 김미숙입니다. 또 여기는?
여러분, 69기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목포해양대학교 참 좋은 대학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셨습니다. 저는 해양경제학부에 있지만 여러분들 언제든지 제 연구실로 찾아오십시오. 제 연구실은 문턱이 없습니다. 컵라면 먹고 싶을 때 꼭 오십시오. 맛있게 끓여드리겠습니다. 자, 60기 여러분 사랑합니다.